기도는 영적 싸움. 그래서 힘들어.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우리의 의지와 결단만으로는 기도를 이어가기가 참 어렵습니다. 기도 역시 하나님께서 기도할 힘을 주셔야지만 기도할 수 있어요. 오늘도 혹시 <clears throat> 이 자리에 오시기까지 갈등하고 고민하신 분이 계실 수도 있죠. 아유, 피곤한데, 아유, 집에 가서 할 일도, 할 일도 많은데, 아니면 다른 약속이 있는데, 아, 오늘은 기도하지 말까? 혹시 이런 고민과 갈등이 있었을 수도 있죠. 근데 그것을 다 이기고 이 자리에 왔다는 것 자체가 참 승리한 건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아, 저 자녀가 모든 유혹을 다 뿌리치고 피곤한 가운데도 내 앞에 나와서 기도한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고 들어주시겠어요. 할렐루야. 기뻐하시면서, 그죠? 박수를 치시면서 들으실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드리는 기도 반드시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기도가요, 하나도 다 땅에 떨어지지 않고요. 계시록에 보니까 천사들이 우리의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께 다 이렇게 나른다고 했어요. 금대접에 우리의 기도가 향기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기도가 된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기도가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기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자, 오늘도 우리는 성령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텐데요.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왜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는가? 성령의 사람, 왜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 그 분명한 이유에 대해서 나눴는데요. 세월을 아끼기 위해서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세월을 낭비합니다. 왜냐하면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가 없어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살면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그 인생은 헛된 인생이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주 무서운 말씀을 하셨는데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죠. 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이 되면, 즉 심판의 날이 되면 사람들이 따진다는 거예요. 아유, 예수님, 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생활까지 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저 목사예요, 목사. 아니, 목사가 구원받지 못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제가 주님의 이름으로 양들도 가르치고요, 설교도 하고요, 전도도 하고 다 했어요. 근데 어떻게 제가 구원받지 못한다고 하십니까? 그때 주님께서 말씀했어요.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그랬어요.
그들은 불법을 행했습니다. 주님의 이름만 사용했지 주님의 뜻과는 전혀 다른 무관한 삶을 살았어요. 자기 마음대로 살고 자기 마음대로 일하고 자기 마음대로 목회하면서 주님을 믿는다고 착각하는 삶이 삶을 산 거죠. 그 결과 그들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스스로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심판의 대상이 된 거예요. 우리도 그럴 수 있죠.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심지어 목사라고 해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는 인생은 불법을 행하는 인생이다. 그 인생은 구원받을 수가 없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도 말로만 주여 주여 하는 불법을 행하는 인생이 아니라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의 뜻을 분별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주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하나님을 아는 일입니다. 아는 것. 결론적으로 말하면 우리의 지식과 경험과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 수 없어요. 성령께서 도와주셔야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 아신 분이 계세요? 아니면 교회만 열심히 다닌다고 하나님을 알게 되나요? 지식적으로는 알 수 있죠. 아, 하나님은 창조하셨다. 하나님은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셨다. 하나님은 뭐 나를 사랑하신다더라. 근데 그것이 내가 믿어지고 체험되어지고 진짜로 내가 그렇구나 알게 되고 믿어지는 것은 내 지식과 경험 갖고는 안 된다는 거죠. 성령께서 알게 해 주셔야지만 가능하다. 그래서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은 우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도록 원하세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조목사에게 하나님이 누군지 알려주길 원하세요. 근데 조목사의 지식과 지혜와 경험으로는 하나님을 알 도리가 없으니까 하나님의 영인 성령을 조목사에게 보내주신 거예요. 오늘 여러분께 성령께서 임하신 목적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알라 이거죠. 더욱더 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해가 거듭될수록 더, 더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성숙해요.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세 가지를 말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십일 절 보세요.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길, 오직 하나, 성령. 성령께서 알게 해주셔야지만 하나님을 알 수가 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끊임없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려주시는 거죠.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은혜 받았습니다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지혜로 은혜 받지 못해요. 우리가 따져봐가지고 아, 이것은 은혜 받을 만하네. 아, 이것은 은혜가 안 돼. 이럴 수 없다는 거죠. 우리가 예배 가운데 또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도 성령께서 알게 하신 거예요. 십이 절을 보세요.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성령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 수 없어요. 어떤 분들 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하는데, 아, 우리가 볼 때는 은혜, 은혜 될 게 아무것도 없어. 음. 삶도 그렇고 환경도 그렇고, 아, 저 사람이 무슨 은혜를 받았나 싶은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반면에 남들보다 더 많이 가졌어. 부족한 게 없어 보여. 근데 그 사람은 은혜를 몰라요. 무슨 차이입니까? 성령께서 알게 하느냐 알게 하지 못하느냐 차이예요. 성령님께서 은혜를 알게 하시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모든 곳에서 다 경험해요. 모든 게 다 은혜야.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은혜고, 밥을 먹는 것도 은혜고, 그죠? 걸어가는 것도 은혜고, 숨을 쉬는 것도 은혜고, 다 은혜고. 근데 성령이 없는 사람은 다 은혜가 아니에요. 다 마음에 안 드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알아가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이 필요한 거예요. 성령 충만. 그래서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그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또 그 은혜를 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성령 하나님만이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신다. 십삼 절을 보세요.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그렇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도 우리의 지식 갖고는 안 돼요. 성령께서 분별하게 하셔야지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세상은 우리를 조롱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어리석어 보여요. 십사 절에서 말하듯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야, 너 왜 이렇게 비이성적이냐, 비과학적이야. 그것은 내가 볼 때는 너 참 어리석다. 우리의 신앙을 어리석다고 평가합니다, 세상은.
그러나 어리석은 것은 세상이죠. 왜입니까? 세상의 지식이나 과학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어리석은 거예요. 그런 능력이 세상에게는 없어요. 즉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능력이 세상에는 없습니다. 성령께서 알게 해주셔야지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어요. 우리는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다 아니다를 분별할 수가 있어요. 아무리 내가 좋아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안 가는 거예요. 이것이 성령 받은 자의 모습이거든요. 근데 세상은 어떻습니까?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뭔지도 몰라. 그들이 불쌍하고 그들이 어리석은 거죠. 만약에 세상이 말하듯이 과학으로 우리의 지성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다면 성령께서 오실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과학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다면 굳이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실 필요가 없죠. 과학 공부만 시키면 되죠. 그렇죠? 근데 과학으로 하나님을 알 수가 없거든요. 우리의 과학과 지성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도 없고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어요. 과학으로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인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신 거죠. 하나님께서 알려주셔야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최근에 보면 과학으로 성경의 사실을 입증하려는 시도들이 있어요. 일명 창조과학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인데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그들의 수고와 노력은 어린아이와 같은 짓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과학적으로 입증이 되었다고 해서 성경이 성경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과학적으로 입증이 되었다고 해서 성경의 사실이 사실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의 사실은 과학을 뛰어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물이 포도주로 변한다. 이것을 과학적으로 입증했다고 해서 우리가 아 그러면 믿어야지 이렇게 해서 믿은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의 명령을 받은 하인들이 과학적으로 따져봐가지고 어떻게 물이 포도주로 될 수 있나, 아, 될 수 가능성이 있겠다. 그리고서 순종한 게 아니잖아요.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니 물이 포도주로 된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 하나님을 믿는 신앙 자체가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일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에요. 우리가 노력해서 쟁취하고 입증하는 것이 아니죠. 다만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노력하는 수고는 좋아요. 그러나 그 수고도 오직 성령 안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도움을 주셔야지만 의미 있는 수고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지성과 이성과 과학으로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음. 어떤 때는 좀 아, 하나님이 좀 서운할 때가 있죠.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하나님 사랑하려고 하고 하나님 뜻대로 노력하려고 하는데 왜 제 인생이 제가 원하는 대로 안 갈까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제대로 알지 못할 때, 즉 좀 서운할 때가 있어요.
그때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해요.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면 이해되지 않아도 가는 거예요. 그러면 언젠가는 보게 돼 있어요. 언젠가는 이해가 돼요. 언젠가는 믿어지게 되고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 날마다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성령 하나님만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의 마음을 알게 합니다. 십육 절을 보세요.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니, 어떻게 바울은 주님의 마음을 알았을까요? 바울이 막 생각해서? 아니죠. 성령께서 바울에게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셨기 때문에 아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 주님의 마음을 아는 것은 우리에게서 나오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알게 하셔야, 하셔야지만 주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데 이게 왜 중요할까요? 왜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알아야 될까요? 주님의 마음이 나에게 없으면 나에게 맡겨진 영혼들 다 죽여요. 아, 얘는 안 돼. 얘는 포기. 얘는 좀 되네. 내 마음에 따라서 영혼을 섬기고 영혼을 버리게 돼요. 사도 바울도요, 얼마나 버리고 싶었을까요? 자기를 향해 날마다 돌을 던지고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얼마나 저주스러웠을까요? 정말 징글징글하게 말, 말을 듣지 않는, 믿음이 자라지 않는 성도, 오죽하면 삼 년 동안 눈물로 가르친 영혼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가르친 사람이 있어요. 기쁨의 눈물이었겠습니까? 그게? 아니죠. 답답하고, 그죠? 속상하고, 알아주지 않고, 그런 영혼을 붙들고 어떻게 사도 바울이 그렇게 끝까지 섬길 수 있었을까? 우리 주님은 또 어떻게 십자가에서 우리를 용서하신다고 말씀할 수 있었을까? 성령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셨기 때문에, 성령께서 예수님의 마음을 알, 알게 하셨기 때문에 끝까지 그 마음을 품고 맡겨진 영혼들을 다 섬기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예수의 마음이 있길 바랍니다. 예, 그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이 마음이 있어야지만 맡겨진 영혼을 끝까지 살릴 수가 있어요. 이 마음이 없으면요, 그 사람은 그냥 종교인이 되는 거예요. 율법주의자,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영적인 또 어린아이의 수준에 머무를 수밖에 없어요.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칠 수 있는가? 똑똑한 사람이 아닙니다. 많이 배운 사람이 아니에요. 신앙생활 오래 한 사람이 아닙니다. 오직 성령으로 인해 주의 마음을 알고 그 마음을 품은 사람만이 주님을 제대로 가르칠 수가 있는 거예요. 날마다 성령께 주의 마음을 달라고 구하셔서 주의 마음을 품고 맡겨진 영혼들을 끝까지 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오늘 마무리하는데요. 하나님의 일은 성령으로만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성령으로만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도 성령으로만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성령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상황 속에서 오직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세요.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을 더 알아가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더 알아가시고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합시다. 주님, 저에게 알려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